사과나무의 열매는 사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의 열매는 감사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감사의 단 하나의 조건은 은혜입니다. 내 삶에 감사의 열매가 없다면 먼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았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복된 추수감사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셔서 감사가 넘치는 삶이 회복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유월절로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명령입니다. 이 말씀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야 될 합당한 삶의 자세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13장 1절로 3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람이나 짐승이나 불론하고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에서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로 구원받았잖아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고 처음 태어난 초태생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에 합당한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병과 초태생이 한 세트입니다. 대부분 경우 우리가 어린 양의 대속의 유월절만 기억하는데 이 유월절 속에는 무교절과 초태생의 규례가 함께 있는 겁니다.
유월절에 무교병과 초태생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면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출애굽의 구원을 받은 백성들의 삶의 자세라는 겁니다. 무교병은 누룩 없는 빵을 가리킵니다. 무교병을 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드럽고 맛있는 빵을 먹기 위해서 발효 시간을 기다릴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손에 쟁기를 들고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다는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하지만 먹고 사는 일로부터 초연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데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말씀을 통해 배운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꾸밈없이 순전하고 절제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무교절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유월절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후대까지 잊지 않고 계승하기 위해서입니다. 무교절을 지키는 방법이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나오는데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으로 네 입에 있게 하라. 아멘. 첫째로 나오는 손의 기호는 뭘까요? 우리가 뭘 기억할 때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손바닥에 써놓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손바닥에 새겨 넣으라는 겁니다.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둘째, 미간의 표라는 것은 눈의 시선을 말하는데, 여러분 특수부대원들이 쓰는 야간 투시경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눈 사이에 탁 달아놓은 안경과 같은 겁니다. 내 삶에 감춰진 은혜와 감사를 보물찾기 하듯이 눈을 부릅뜨고 재발견하라는 말씀입니다. 잊어버리고 살았던 은혜와 감사를 발견하며 살라는 뜻입니다. 셋째로 여호와 율법으로 네 입에 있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늘 암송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잊지 않도록 우리의 눈과 우리의 손과 우리의 입으로 늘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10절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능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연년의 기한에 이르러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무슨 뜻입니까? 은혜와 감사는 일회용이 아닙니다. 유월절에 한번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날마다 재활용해야 되는 겁니다. 매년 반복해서 기억함으로 언제 어디서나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이 무교절과 함께 지켜야 될 또 하나의 규례가 나옵니다. 바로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초태생의 규례입니다. 11절로 13절 우리 그런 의미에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무릇 초태생과 네게 있는 생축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아니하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너희 아들 중 모든 장자된 자는 다 대속할지니라. 초태생의 규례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축은 우리의 재산을 의미하고 장자는 우리의 자녀인데 그를 대신해서 양을 잡아 대속해 드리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그 이유가 이어지는 14절로 15절에 나오는데, 장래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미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새 그때에 바로가 강팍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낳은 것을 사람의 장자로부터 생축에 처음 낳은 것까지 다 죽이신 고로 초태생의 수컷은 다 여호와께 희생으로 드리고 우리 장자는 대속하나니. 10번째 재앙을 떠올려 보십시오. 장자의 죽음이 임할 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애굽의 노예일 때 초태생은 누구의 것이었을까요? 다 바로 왕의 것이었습니다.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들의 생축도 그들의 자녀도 모두 바로 왕의 소유였지만 하나님께서 유월절로 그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의 소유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생명과 건강, 물질과 자녀, 내가 삶에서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이걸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위임받은 청지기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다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알고 사는 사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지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고 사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운이 좋아서 이걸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공로, 나의 똑똑함, 나의 유능함, 나의 잘남으로 이 모든 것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는 날이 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날입니다. 그날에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지만 그때 깨달으면 너무 늦습니다. 하루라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출애굽 1세대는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 모두 광야의 이슬로 사라졌어요. 출애굽 2세대는 약속의 땅에는 들어갔지만 결국 그 땅에서 쫓겨나서 열방에 흩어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감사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얘기하면 유월절로 구원은 받았는데 무교절과 초태생의 규례를 지키지 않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고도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치 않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말씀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그 은혜에 합당한 감사의 삶을 살지 않는 이가 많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경험했다면 그 치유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으면 끝이 아니라 축복에 합당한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귀하고 복된 직분이나 사명을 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사함을 받았으면 이제는 거룩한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월절의 은혜를 기억하며 초태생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잠언서 3장 1절로 2절 말씀인데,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하나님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않고 마음으로 그 명령을 지키면 그렇게 하는 게 내가 장수와 평강을 누리는 길이 된다는 겁니다. 9절로 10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오늘 초태생의 규례와 같죠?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는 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새 포도즙이 넘치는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삶은 우리의 삶을 축복으로 인도하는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신앙의 원리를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삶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복을 받으셔야 돼요. 출애굽기 13장 17절로 18절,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행진해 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빠른 지름길이 아니라 우회로 돌아가는 광야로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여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길과는 전혀 다른 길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가까운 길보다는 먼 길로 인도하세요. 어쩔 때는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빠른 길보다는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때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침내 푸른 초장 맑은 시냇 물가로 인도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교회를 이전하고 예배당을 건축하는 오랜 여정을 통해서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왔더니 그때는 이해할 수 없었는데 더 아름답고 좋은 길로 인도하셨고 은혜와 감사가 넘쳤습니다. 19절 말씀, 우리 말씀도 함께 읽을까요? 시작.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하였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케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필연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나의 해골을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었더라. 아멘. 지금까지 모든 살펴본 창세기와 출애굽기 말씀을 종합하는 말씀이에요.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취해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간 이유는 요셉과 맺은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요셉이 죽으면서 이렇게 유언했어요. 우리가 지금은 애굽에 살지만 장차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텐데 그때 나의 유고를 메고 가서 약속의 땅에 장사 지어 달라는 약속을 했던 겁니다. 이 요셉의 언약은 단순히 요셉과 맺은 이 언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어떤 언약입니까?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는 언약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다산의 축복이나 부동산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친히 동행해 주심으로 마침내 축복하신다는 언약입니다. 이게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에요. 너희가 나를 경외함으로 내 말씀대로 준행하면 내가 너희와 동행하고 마침내 너희를 축복해 주겠다. 이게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맺은 영원한 언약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준행하고 준행할 때 동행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이 언약은 오늘 우리에게도 변함없는 영원한 언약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언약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어떻게 동행해 주시는지 20절로 22절에 기록됩니다. 그들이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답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믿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며 사십시오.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들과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광야 같은 세상에서도 기쁨이 넘치고 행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마치면서 모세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제2세대에게 주신 설교의 말씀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신명기 8장 11절로 16절입니다. 시작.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거듭해서 성경이 이 말씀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그 숫자도 성경에 나와요. 주님께서 문둥병자 10사람을 고쳐주셨는데 그 은혜를 받고 주님께 감사하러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뿐입니다. 열의 아홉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얼마나 빨리 잊어버리냐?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병고침을 받을 때는 주님의 은혜인데 병고침을 받은 이후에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 열의 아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끊임없이 강조하십니다. 사랑하는 강릉예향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다시 그 은혜를 기억해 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바라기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복의 근원 되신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